존경하는 어르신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봄 기운 완연한 요즘 어르신들 모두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지요? 저희가 오늘 정성껏 준비한 이야기가요. 어르신들의 그 행복하고 편안한 노후를 계획하시는데 음, 작게나마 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르신들께서 노후 거처를 생각하실 때 아무래도 요양원을 먼저 떠올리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근데 막상 요양원을 생각하면 마음 한편이 좀 하, 서운하기도 하고 정말 가야 하나 하는 그런 망설임이 드는 것도 솔직한 심정이실 겁니다. 그런데 혹시 자녀들에게 큰 부담 안 주고 월 십만 원 남짓한 비용으로요. 내 집처럼 편안하고 안전하면서도 또 외롭지 않게 지낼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 저희가 바로 그런 새로운 대안들에 대해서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런 알찬 정보 계속 받아보시려면요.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사실 요양원에 대한 고민이 이게 뭐 남의 이야기 같지가 않아요. 제 가까운 친구 어머니께서도 얼마 전에 요양원에 들어가셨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처음에는 식사도 규칙적으로 나오고 돌봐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마음이 놓인다 그러셨어요. 저도 겉으로 보기엔 시설도 깨끗하고 정돈되어 보여서 다행이다 싶었죠.
네네. 처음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화 목소리에 힘이 없으시더라고요. 여긴 밥은 꼬박꼬박 주는데 다들 말없이 밥만 먹고 방으로 들어가. 하루 종일 이야기 나눌 사람도 없고 시간이 너무 안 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그 쓸쓸함이 그대로 전해졌어요.
아이고, 마음이 많이 힘드셨겠네요.
네. 그래서 한번 찾아뵈니까 정말로 대화 소리나 웃음소리는 거의 없고 그냥 텔레비전 소리만 조용히 울리더라고요. 제 손을 꼭 잡고 여긴 아프면 돌봐주긴 하는데 내가 살아있는 것 같지가 않아. 이렇게 힘없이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아, 돌봄은 있지만 삶은 없다는 그 한마디가 참 아프게 다가왔어요.
네, 그 어머님의 말씀이 요즘 많은 어르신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히 시설이 좋다 나쁘다 이런 문제가 아닌 거죠.
맞아요. 내가 내 뜻대로 하루를 보내고 또 이웃하고 정답게 이야기 나누면서 아, 내가 오늘 하루도 잘 살았구나 하고 느끼는 것. 그러니까 스스로 생활을 꾸려나가는 자율성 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적 연결. 이게 어르신들 삶의 만족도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딱 보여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자율성, 사회적 연결.
네. 몸이 불편해서 돌봄은 필요하지만 그게 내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깊은 고민이 담겨 있는 거죠.
맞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의 어려움은 더 클 텐데요. 그 식사 때마다 끼니 챙겨 먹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아유, 그렇죠. 정말 큰일이죠.
혼자 먹자니 번거로워서 그냥 대충 때우거나 반찬 사와도 다 못 먹고 버리게 되니까 속상하고.
네, 음식물 쓰레기 나오는 것도 신경 쓰이고요.
무엇보다 혼자 밥 먹을 때 느껴지는 그 외로움, 이게 참 크다고들 하십니다.
네, 맞아요.
밤에는 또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불안하고, 자녀들은 걱정돼서 요양원을 권하지만, 아, 나는 아직 괜찮다는 자존심, 또 낯선 곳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 사이에서 마음이 복잡하신 거죠.
네, 그 심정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전 고민을 하던 차에 아까 잠깐 말씀드린 월 십만 원 정도로 지낼 수 있다는 그곳, 혹시 어떤 곳인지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시겠어요? 요양원하고는 확실히 다른 것 같은데요?
네, 그게 바로 정부나 엘에이치, 그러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 같은 공공기관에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지어서 공급하는 고령자 복지주택이라는 곳입니다.
아, 고령자 복지주택이요?
네, 쉽게 말하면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형 임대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임대 아파트군요.
네, 자격 조건이 좀 있긴 한데요. 기본적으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고 집이 없는 어르신이면 신청이 가능하세요. 소득 기준이 있긴 한데 아주 높지만 않으면 대부분 해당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국가유공자나 기초생활수급자, 또 장애가 있으신 어르신들은 우선적으로 입주할 기회를 드리고 있어요.
아, 그럼 비용은요? 가장 궁금한 게 그거죠.
네, 가장 궁금해하실 비용, 이걸 말씀드리면 보증금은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보통 한 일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월 임대료가 정말 저렴합니다. 이게 보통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 그러니까 대략 십만 원 안팎으로 보시면 됩니다.
와, 월 십만 원이요?
네, 약 십일 평 정도 되는 혼자 사시기 딱 좋은 크기의 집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정도입니다. 일반 요양원 비용 생각하면 정말 부담 없는 수준이죠.
그러네요. 월 십만 원이라니 진짜 귀가 솔깃한데요. 그럼 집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어르신들이 사시기에 불편함은 없을까요?
그 점이 바로 이 고령자 복지주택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처음부터 어르신들의 안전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설계를 했기 때문이죠.
아, 안전이요?
네, 예를 들면 집안 곳곳에 이렇게 넘어지거나 일어설 때 잡을 수 있는 안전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네.
방이나 화장실에는 비상벨이 있어서 위급할 때 누르면 바로 관리실이나 보안실로 연결됩니다.
아, 비상벨도요?
네, 바닥은 미끄럽지 않게 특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특히 화장실은 문턱이 없어서 휠체어를 타시더라도 편하게 드나들 수 있고 변기 옆에도 안전바, 또 앉아서 씻을 수 있는 샤워 의자 같은 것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이야.
주방 싱크대 높이도 어르신들께 맞춰져 있고요.
와, 정말 세심하게 신경 썼네요. 혼자 살아도 진짜 안심이 되겠어요. 그런데 혼자 살면 또 외롭지 않을까 걱정인데 그런 부분은 어떤가요?
바로 그 점 때문에 다양한 공용시설하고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일 층 같은 곳에 가면요. 혈압이나 혈당 재고 간단한 물리치료도 받을 수 있는 건강관리실이 있고요.
어, 건강관리실도 있어요?
네. 함께 모여 식사할 수 있는 공동식당, 또 노래교실이나 건강체조 같은 프로그램이 열리는 문화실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공간이 바로 텃밭인데요.
아, 텃밭.
네, 건물 옆 자투리 땅에 작은 텃밭을 만들어서 상추나 고추 같은 걸 직접 키우시면서 소일거리도 하시고 또 물 주고 잡초 뽑으면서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이야기도 나누시는 거죠.
아, 그거 좋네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외로움을 덜고 함께 살아간다는 느낌을 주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한번 계약하면 보통 이 년인데요. 자격만 계속 유지하시면 원하시는 만큼 계속 사실 수 있습니다. 십 년 넘게 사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생각이 드네요.
네, 약간 그런 개념이죠.
실제로 입주하신 분들 말씀 들어보면 아침에 다 같이 체조하고 텃밭에 나가서 이웃하고 인사하고 오후엔 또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규칙적이고 활기찬 생활을 되찾으셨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혼자 살 때 느꼈던 외로움 대신 아, 이게 사람 사는 거구나, 혼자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에 다시 힘을 얻는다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그렇죠. 그게 정말 크죠.
월 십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이런 생활이 가능하다니 진짜 희소식이네요. 그런데 또 어떤 어르신들은 내 살림은 내가 딱 꾸려놓고 살고 싶은데 그렇다고 너무 외로운 건 싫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완전히 독립된 공간을 가지면서도 이웃과 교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한 대안으로 시니어 코하우징이나 쉐어하우스 같은 이른바 따로 또 같이 사는 방식도 있습니다.
아, 따로 또 같이요.
네, 핵심은 내 사적인 공간은 확실히 보장받으면서 거실이나 식당 같은 공용 공간에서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필요할 땐 서로 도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시니어 코하우징을 좀 더 설명드리면요. 각자 침실, 작은 거실, 화장실 등이 갖춰진 독립된 집, 그러니까 유닛에 살면서요.
건물 내에 있는 큰 공동 거실이나 주방, 식당, 텃밭, 작업실 같은 공간들을 함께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아, 개인 집은 따로 있으면서 공용 공간을 쓰는 거군요.
식사 준비나 청소 당번을 정해서 함께 해결하고 공동 프로그램을 기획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자립적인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가능한 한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면서 요양시설 입소를 늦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네.
마치 작은 아파트 단지 같은 느낌인데 주민들끼리 훨씬 더 가깝게 지낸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이런 방식은 특히 북유럽, 덴마크나 스웨덴 같은 나라에서 먼저 시작돼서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쉐어하우스는 코하우징하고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좀 비슷하게 들리는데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쉐어하우스도 주방이나 거실을 함께 쓴다는 점은 비슷하지만 코하우징처럼 각자의 독립된 집 개념이라기보다는 큰 집 하나에 여러 사람이 각자 방을 하나씩 쓰고 나머지 공간을 공유하는 형태가 많습니다.
아, 방만 내고고 나머지는 다 같이 쓰는.
네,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코하우징이 개인 공간과 공용 공간의 분리가 더 명확해서 사생활 보호 측면에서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쉐어하우스는 방문을 열면 바로 거실이나 주방 같은 공용 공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물론 이것도 형태는 아주 다양합니다.
코하우징이든 쉐어하우스든 여럿이 함께 살다 보면 아무래도 좀 불편한 점이나 갈등은 없을까요? 좋아 보여도 막상 살아보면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당연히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이웃이라도 생활 방식이나 가치관이 다르면 갈등이 생길 수 있죠.
그렇죠.
또 공동생활 규칙을 정하고 지키는 과정이 때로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요. 쉐어하우스의 경우 개인 공간이 침실 정도로 한정되면 사생활 침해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문적인 의료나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런 공동주거 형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만병통치약이라기보다는 공동생활에 대한 열린 마음과 서로 배려하고 맞춰가려는 노력이 필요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도 서울시의 두레주택이나 몇몇 지역에서 시도하는 그룹홈처럼 비슷한 시도들이 조금씩 생겨나고는 있지만 아직은 좀 시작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겠네요. 사실 살던 동네, 살던 집에서 계속 지내고 싶어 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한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입니다. 살던 곳에서 건강하게 나이 들기, 영어로는 aging in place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쩌면 가장 이상적인 모습일 수 있죠.
살던 곳에서 계속 사는 거요?
네, 이를 위해서 지역사회 차원에서도 여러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르신들이 사시는 아파트 단지 내에 비어있는 공간을 활용해서요. 집으로 찾아가는 방문 요양이나 간호, 물리치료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합지원센터를 만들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아, 집 근처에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그렇죠. 멀리 나가지 않고 집 근처에서 필요한 돌봄을 쉽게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또 아파트 경로당이 보통 상가 건물 이 층 이상에 있어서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이 이용하기 좀 어려웠잖아요.
네, 맞아요. 계단 오르내리기 힘들죠.
그래서 일 층 빈집을 리모델링해서 경로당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훨씬 문턱이 낮아지겠죠.
아, 그거 좋네요.
그리고 노인복지주택에 사시는 분들 중에 건강이 나빠져서 식사 준비가 어려워진 경우 시설 내에서 급식 서비스를 의무적으로 제공하도록 하는 법 개정도 논의 중입니다. 살던 곳에서 가능한 한 오래 머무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네 보건소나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건강 프로그램 같은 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그럼요. 특히 농촌 지역 같은 경우 보건진료소를 중심으로 운동, 건강교육, 치매 예방활동, 여가 프로그램 등을 꾸준히 제공했더니요. 참여하신 어르신들의 기억력이나 판단력 같은 인지 기능은 좋아지고 우울감은 크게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와, 효과가 있네요.
네. 이렇게 지역사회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편으로는 은퇴 후에 복잡한 대도시를 떠나서 좀 더 조용하고 공기 좋은 지방 소도시나 아예 농촌으로 이주하시는 어르신들도 점점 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뭐 속초나 여수, 경주 같은 곳들이 살기 좋은 도시로 꼽히기도 하던데요.
네, 그런 경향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도시에 비해서 생활비나 집값이 저렴하고 또 자연환경이 좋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통계를 봐도 실제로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 지방의 중소도시나 군 단위 지역으로 이동하는 고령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일까요?
예를 들면 병원 가기가 좀 불편하다거나 문화생활 즐기기가 어렵다거나 또 자녀들이나 친구들 만나기가 힘들어지는 점들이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죠. 말씀하신 것처럼 의료시설이나 문화시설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고 또 익숙한 사회적 관계망에서 멀어진다는 점은 분명 단점입니다.
그렇죠. 외로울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귀농 귀촌을 생각하신다면 단순히 전원 생활의 낭만만 볼 것이 아니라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예를 들어 자연환경이라든지 생활비 절감 같은 것과 포기해야 할 수도 있는 부분, 예를 들어 편의시설이나 기존 관계망 같은 것들을 꼼꼼히 따져보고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어떤 분들은 오히려 도시의 편리함과 익숙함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도시 근교의 실버타운 등을 선택하시기도 하고요. 정답은 없습니다. 정말 개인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다른 거죠.
정말 다양한 선택지가 있네요. 이렇게 요양원 외에 여러 대안들이 주목받고 또 활발하게 논의되는 이유가 뭘까요? 시대가 변하고 있기 때문일까요?
그렇습니다. 가장 큰 배경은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도 유례없이 빠른 속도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초고령 사회.
네, 이제 어르신들의 노후 주거 문제는 더 이상 개인이나 가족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가 된 거죠.
네.
그래서 정부와 국회에서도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집을 더 많이 공급하고 지원하기 위해서 고령자 돌봄주택 특별법 같은 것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깎아주거나 건축비를 지원하는 등의 방법으로요.
아, 법적인 노력도 있군요.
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요즘 어르신들 예전과는 정말 많이 달라지셨다는 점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은행 업무 보시고 유튜브로 세상 돌아가는 소식 접하시고 배우고 싶은 것도 많으시고 정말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요즘 어르신들 정말 활동적이시죠.
네. 단순히 누군가의 돌봄을 받으면서 조용히 지내는 노후가 아니라 내가 주체가 되어서 배우고 즐기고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활기차게 살아가고 싶어 하시는 거죠.
음, 주체적인 삶.
네. 이런 어르신들의 변화된 생각이 좀 더 자유롭고 활동적인 생각이 가능한 새로운 주거 형태에 대한 관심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네, 오늘 저희는 어르신들의 노후 거처와 관련해서 요양원 말고도 정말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월 십만 원 정도의 부담 없는 비용으로 내 집처럼 편안하고 안전하게 그리고 이웃과 함께 외롭지 않게 지낼 수 있는 고령자 복지주택부터 시작해서요.
네.
사생활은 지키면서 공동체 생활의 즐거움을 누리는 시니어 코하우징이나 쉐어하우스, 또 살던 집과 동네에서 필요한 서비스를 받으면서 지내는 방법, 그리고 새로운 환경을 찾아서 지방이나 농촌으로 이주하는 귀농, 귀촌까지 정말 길이 여러 갈래였습니다.
네, 정말 다양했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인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의 노후는 더 이상 정해진 길이 하나뿐인 것이 아니다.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존엄하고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 바로 이 점입니다.
네, 맞습니다.
선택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죠.
혹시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나는 이런 정보도 알고 있는데 혹은 이런 점은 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 하는 생각 두셨다면요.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로 어르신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어르신들께서 살아오신 지혜와 경험이 담긴 댓글 하나하나가 비슷한 고민을 하는 다른 어르신들께는 정말 큰 힘과 용기가 되고 또 아주 유용한 정보가 될 겁니다.
네, 서로에게 좋은 정보와 응원이 될 것 같아요.
격려를 나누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더 딥다이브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복지 정책이나 건강 정보, 또 노후 준비에 대한 알찬 내용을 꾸준히 찾아서 귀에 쏙쏙 들어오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올라올 유익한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 그 종모양 아이콘 있죠? 그걸 해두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 귀한 시간 내어 함께해 주신 어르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어르신들의 삶에 보탬이 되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